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라. 그룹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라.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나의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라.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우리 왕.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말라기 삼 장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어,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해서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십이 절까지 읽었습니다. 오늘은 말라기 삼 장입니다. 하나님과 사랑의 코드를 맞추고 기준 미달인 우리의 성결의 생활 수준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 그만두고 목사나 되어야 할까요? 아니면 머리 깎고 수도원 생활이라도 해야 할까요?
소돔과 고모라 같이 죄가 넘치는 세상에서 사는데 이 정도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만도 참 괜찮은 것 아닐까요? 어떻게 하늘보다 높은 하나님의 사랑에 코드를 맞추고 또 예수님처럼 성결하게 살 수 있을까요? 말라기는 말합니다. 내가 길을 준비하겠다. 내가 갑자기 임할 것이다. 너희가 맬 수 없는 죄의 멍에를 지기 위해 내가 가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너희는 바라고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할 것이지만 너희는 그렇게 되도록 사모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바람같이 갑자기 임할 것이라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바라고 기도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행복이나 성공적인 삶이 아니라 성결한 삶입니다. 성결한 삶에 행복과 승리의 생활이 따라옵니다. 성결한 삶을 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너의 땅을 아름답게 하시고 복을 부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지만 성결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자기가 이루었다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얼마나 죄에 연약한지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님을 성전에 모시는 자입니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돈과 육체의 정욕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고 주인을 위해서 사는 자입니다. 이것이 성결한 삶입니다. 죄의 권세를 이기고 날마다 우리를 대신해서 죄와 싸워 이기시는 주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에서 자유한 생활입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약속도 받았는데 이루어지지 않았을까요? 말라기는 너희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도둑질했습니까? 네, 십일조와 봉헌물, 헌물을 도둑질했다고 말씀합니다. 무슨 뜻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돈 몇 푼 안 줬다고 사람을 저주하는 쫌팽이 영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주님께 드려야 할 기도의 힘을 도둑질했습니다. 봉사하고 남을 이웃을 섬길 힘을 도둑질했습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할 힘을 도둑질했습니다. 사랑할 힘을 도둑질했습니다. 감사할 마음을 도둑질했습니다. 주님께 날마다 사랑을 고백해야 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도둑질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건강과 지혜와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셨지만 우리는 십분의 일도 줄 것이 없다고 말하며 하나님을 동냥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 건강, 지혜를 더 이상 도둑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돈을 벌 수 있는 건강과 지-, 기회를 주셨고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지혜와 지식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당신은 그 중에 십분의 일은 최소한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말라기 삼 장의 말씀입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고 인정하십니까? 왜 기도와 묵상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모든 시간, 돈, 건강, 지혜가 하나님의 것이었음을 깨닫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당신에게 준 것을 받으셨지만 당신을 위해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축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 주옵소서. 내가 누리는 건강과 가진 지혜와 기회가 모두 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도 내가 사는 하루를 누군가는 살아보지도 못하고 끝냅니다. 내가 누리는 건강과 즐거움을 느끼지도 못하고 병들어 아파합니다. 그런데도 나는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마치 모든 것이 원래 내 것인 것처럼 살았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이제 당신의 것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를 축복하는 주인이 누구인지 알고 감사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마음으로 십일조를 하고 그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 마음을 담아 말씀을 읽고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제 나를 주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의 성전을 지으시고 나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내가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